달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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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봉, 달봉아. 저 새끼 일부러 고개 안 돌리는가 봐. 달봉아, 이리 와봐. 달봉아, 너 밥 안 줘, 안 오면. 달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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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봉. 엄마, 저 말 안 듣는 거 봐. 달봉, 너 나가. 너 나가. 빨리. 어? 말도 안 들으면 어떡해. 오라면 오지도 않고. 엄마. 루카스? 루카스? 루카스도 아니네. 딸봉. 딸봉, 딸봉. 이가 좋아하는 장난감. 이게 좋아. 별로 다른 거에 반응 안 하는데. 달봉아, 달봉, 엄마한테 와봐. 달봉아, 달봉아, 엄마한테 와. 달봉아. <laughs> 이 새끼. 달봉아. 딸봉. 쳐다보도 않네. 달봉아. 주루? 주루도 못 알아들어, 달봉이는. 달봉아. 달봉아. 누루. 달봉아. 루루도 아니고. 딸봉. 딸봉. 달봉아. 대박이가 와라. 대박아, 이리 와. 대박이. 너 밥 없어. 안 오면. 딸봉. 달봉. 달봉아. 루카스? 루카스? 어떻게 이렇게 안 쳐다볼 수가 있냐? 달봉아, 달봉아.